콘텐츠에 보면 여기 댓글에, 댓글이 아니고 그 자막에 보면 어마어마한 효년이라고 이렇게 표현하시잖아요.
응. 네네. 응.
그 댓글을 그렇게 표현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그냥 저는 있는 그대로 표현할 뿐이에요. 어마어마하니까.
그 자막 보고 너무 웃겨가지고 그런 말 처음 들어봤어요.
아, 그래요?
<laughs> 어마어마한 효년?
문물을 요즘 젊은이들이랑 안 어울렸나 보다, 그쵸? 거의 꼰대들이랑만 어울리고, 그쵸?
아, 저희 나이에는 좀 끼기 힘들지 않을까요?
<laughs>
지금 밖에는 얼마 만에 나오신 거예요?
밖에 한 이틀 됐을 거예요.
아, 이틀 만에요?
어. 근데 추울 줄 알고, 근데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
그러네요. 오늘 많이 안 춥네요, 보니까.
응.
근데 진짜 그 약간 옷을 저번에도 말씀하셨는데 원색을 좋아한다고 하셨는데 오늘도 이렇게 주황색으로 이렇게 맞추시고 오셨네요.
아, 그래요? 신화 창조는 아니고요. 원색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놀 데가 없네? 이거를. 혹시 이것도 같이 들어주실 수 있나요? 놀 데가 없어요.
네, 상황 연락 못 들었어요. 계속 들고 계셔야 되는 건가요?
<laughs> 아, 농담인데? <laughs> 이렇게 진지하게 받아주시면 제가 너무 갑, 갑, 갑질, 을질, 을질이네요, 을질. <laughs> 감사합니다.
해명해 주시죠.
<laughs> 아, 어, 네네.
저는 저희도 한 잔씩 먹어도 되죠? 네.
그, 어, 그러면 그.
아니 그냥 한 잔은 원래 이 친구는
어머.
만 오천 원.
너 몇 살이었지?
저 스물일곱이요.
스물일곱? 스물일곱.
아, 진짜요? 어.
대학생이에요, 대학생.
아, 아직 졸업 안 한.
네, 마지막 학기.
너도 언제 왔지? 정원이가? 저번 주였나?
저 일주일 좀 넘었어요.
저 얼마 안 됐지.
어,
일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근데 야근, 야근을, 야근 별로 안 좋죠. 집에 언제 가세요?
음.
집이 어디세요?
송도요.
아.
저건 저희가 가리는데 괜찮아요?
어, 네, 지금 맞추려고, 어머. 음.
한 잔만 먹고 빠질게요.
어, 네네네. 두 잔 드셔도 돼요. 한 병, 저 다 드시, 그, 네 병이라고 하셨으니까, 허세인지 아닌지.
컨텐츠 촬영하셔야 되니까 한 잔씩만 먹고 갈게요.
네.
네.
짠. 짠.
어우, <coughs> 완전 시원하게 좋네.
어, 완전 시원하다.
완전 시원하네.
단무지라도 드세요. <laughs> 안주가 이렇게 시켜가지고.
넌 술 잘 먹어?
술이요? 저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돼서 모르겠어요.
여자 있으면 잘 먹지, 그쵸?
어릴 때는
정신 차려야 되면 잘 먹어요.
또래 여자친, 여자친구들이 있으면 잘 먹지, 그치?
스물일곱?
네.
전 딱 보면 알아요. 아, 여자 좋아하겠다. 한 잔 더 드세요. 안주, 그래도 안주 나오면 한 입씩은 드시고 가세요.
영상에 보니까 그 고량주? 그걸 엄청 막 세 병, 네 병씩 드시더라고요.
네네네.
주량이 너무 많이 잘 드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것도 되게 조그만 건데 저 그거 먹고 죽을 뻔했어요. 진짜 집에서 토하고, 어, 진, 어, 진, 진짜.
아, 그게 실제로 이게 기억하시 진짜 실제예요, 이거는?
근데 그 정신이 지금 찍, 찍을까 말까 너무 고민한 거예요.
아, 그래요?
나 지금 당장 쓰러져서 자고 싶은데.
아,
그래서 그거 한번 찍고 진짜 토하고 다음날 또 토하고 진짜 그 뒤로 고량주를 안 먹어요.
아, 그래요? 진짜로 그랬어요?
어, 술을, 술이 많이 고프셨네.
네, 아우, 오랜만에 뭐 맛있네. 어제도 먹긴 먹었지만.
어, 도망가실 거예요? 가방을 싹 메고 계시네. <laughs> 세상에는 저보다 이상한 사람이 거기 더 많아요, 와이티엔에. 잘 견뎌,
나는 아니다, 참고로. 나는, 나는 좋은 사람이다, 그래도.
잘 견뎌내시길 바래요. 저, 어, 그러네요.
선배시네요, 어떻게 보면.
<laughs> 너무 가식적인 웃음. <laughs> 어제도 많이 드셨겠네요? 얼마나 드셨어요?
어제는 많이 안 먹었어요. 제가 목이 좀 안 좋아가지고 그래서 적게 먹었어요.
아, 한 병?
그거는 그보단 더 많이 먹죠.
어, 진짜요? 자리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유튜브에 자질이 있으시네.
아니, 제가 안 그래도 팀장님한테 그 술 잘 드시겠네 해가지고 제가 어, 소주 한 병 이라는데요 하니까 깜짝 놀라시던데요, 팀장이.
응, 전, 전 한 병.
네, 그래서 팀장이 야, 근데 한 병 드시는데 구독자는 십구만이면, 아니, 십, 십오만이면 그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냐?
다 제,
나도 한 다섯 병 먹는데 뭐야 이거 하면서 그러시던데요.
제 매력 때문인 것 같죠?
네, 그런 것 같아요.
그쵸?
네.
<laughs>
네, 저
어, 나, 나는 아, 내가 어, 어제도 일부러 안 먹었거든. 그래서 혹시나 몰라가지고 내가 걸리면
아, 얼굴 나오고 있구나.
저요?
네.
요 정도는 괜찮지?
저도 상관없어요.
모자이크 안 해도 돼요?
네?
모자이크 안 해도 돼요?
네.
음. 어차피 저만 보니까 구독자들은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네.
옛날에 이 친구가 그 미식축구 했대요. 미식축구.
미식축구가 이거 이런 옷 입고 이렇게.
네, 이런 거, 이런 거.
네, 맞아요. 그
아, 근데 그 전공을 못 살리신 거예요? 아니면 다치셨나?
전공은 그냥 그건 동아리 한 거고 전공은 신문방송.
아, 아, 그래도 여자친구 데리고 와가지고 또 구경시켜줬겠네, 그쵸?
아니요. 민망해가지고.
그런 재미로 하는 거지 뭐, 동호회는.
전형적인 이렇게 누나 보는 것 같아요. 친누나가 이렇게 동생 챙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아, 근데 사회생활이 그럼 처음이신?
네.
사실 저도 많이 얘기를 안 해봐가지고 아직까지 잘 몰라요.
음. 오늘 저 촬영 어떠세요?
아, 그러면요.
<laughs> 네.
아.
편하게 드시고 계세요?
여기 참이슬 하나 더 주세요.
전문가는 진짜 다르시다. 아, 이거 술, 어, 어? 왜, 아, 내가 안 먹어놨구나.
오, 요 잔만 하고 이제 저희는 빠질게요.
네.
빨리 드시는 거 아니에요? 제가 좀 빨리 먹는 편이긴 한데
그렇죠. 저 빨리 먹는 거죠.
천천히 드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미 저는 주량이 한 명이라. <laughs>
괜찮으시죠?
저부터 Z세대.
아, 그래?
네.
괜찮아요.
근데 우리도 포함되는 거 알아요?
아, 그래요?
엠엑스 시작은 여기일지 몰라도 구땡년생부터 팔, 육인가?
네. 아,
그때까지가 엠지래요. 엠지, 엠지.
네.
제 뭔가
나 빨리 빨리 먹는데 괜찮으세요, 근데?
아, 저도 그렇긴 한데.
저 그냥 이것만 찍고 가려고요. 다 끝났어요.
<laughs> 한 명이라 그러셔가지고.
<laughs> 그냥 끝났어요. 컨텐츠는. <laughs>
제가 너무 방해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계속.
아니, 괜찮아요. 저야 뭐.
손은 왜 그러셨어요?
어디요?
손 이거.
아, 이거, 이거 립스틱이다.
아, 립스틱이에요?
<laughs>
아, 피날 줄 알았어요, 저는. 또 저희 가질게요, 이제. 진지를 하셔야 되니까. 아, 근데 술이 엄청 시원해가지고 좋네요.
와, 시원한 게 맛있네요.
네, 시원하니까.
저 한 미지근한 거 먹어가지고. 빨리 드세요.
네.
제가 중간에 한번 볼게요. 네, 한 십 분 정도.
네네. 중간이 금방 올 것 같네요. 지금 많이 먹어가지고.
아, 그래요? 괜찮으시죠?
<laughs> 네, 괜찮아요.
나중에 콘텐츠 봤는데 발음 꼬이시고 그러면 <laughs> 저희도 시작할게요.
네. 아, 나 지금 다 찍었는데요, 지금 컨텐츠를. 아.
지금이 시간이.
드디어 가셨습니다. 하지만 너무, 너무 이미 주량을 초과했어. 내가 먹을 수 있을까? 오늘 탈출한 기념 너무 급하게 먹었어. Beware, beware, 피하지 마. Back it up, back it up. 여기가 제가 예전에 땡초 우동이라고 예전에 구독자 이만, 삼만이었을 때 진짜 초반에 여기 와서 라이브를 했었어요. 그때 사장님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감동을 받아서 다시 왔거든요. 나 지금 너무 힘드네. 아, 나 지금 주량 초, 초과했는데. 아, 약간 이 노렸어. 이 노려. 약간 어머, 내가 메리야스를 입고 왔네. 어머, 이거 메리야스를 안 입어야 되는데. 부모님 몰래 나온 이 시간에 함부로 보낼 수가 없는데 이 소중한 시간을 이렇게. 어, 이거 너무 매워. 삼겹살은. 어우, 매워. 덜 맵게 해달라는데도 조금 맵네.
얘가 보니까 세 시까지 한대요. 평일에 세 시까지 하는 거 별로 없습니다. 모두 여기로 오세요. 술이 너무 시원해가지고 맨날 방구석에서 숨겨놨다가 미지근한 거 먹다가 어, 맛있긴 하네. 사장님 후레쉬 하나만 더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왠지 나 혼자 다 먹은 것 같아. 너무 뿌듯하다. 약간 썸네일각 아니에요? 썸네일은 이렇게 탄생합니다. 여러분, 제가 와이티엔 왓슈 유튜브를 통해서 어떻게 찍는지 다 공개했습니다. 이 추잡하게 찍습니다. 이렇게. <laughs> 아, 옛날에는 여기 투명했는데 때가 꼈네. 사장님이 지켜보고 있어요. 원맨쇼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Big Web, Big Web, 엔믹스. 어, 너무 노래가 너무 좋던데 왜 안 뜨지? 안주를 많이 먹어야겠다. 이게 원래 매운 거라, 매운 거라서 이걸 주는데 저는 애기 먹그만 이라서 따로 달라고 했어. 따로, 따로 달라고 했어. 정신 통일. 오늘은 아빠 몰래 나갔으, 나왔으니까 아침에 들어갈 거예요. 오늘은 넘길 거예요. 화이팅! 솔직히 말해서 지금 뭐라고 하고 있나요? 지금 모르겠네요. 정신 좀 잡아야 되는데. 어우, 너무 취하네. 이제 크리스마스. 그 노래 되게 좋아한다고. 제이와이피에스 크리스마스. I don't wanna be Christmas. 내가 원하는 선물은 정말 이거 하나뿐이야. 차가운 소주뿐인걸. I'm in love.
어머, 이거 내가 다 먹은 것 같다. 이렇게 먹은 적이 없... 저 주량이 한 병이라서 이렇게 먹어본 적이 없는데. 내가 속았어. 음, 지금 속은 거예요, 지금. 이렇게 아는 사람한테 저번 한번 찍고 나서 오늘 긴장을 풀었네. 내가 속았어. 이거 확 매겨버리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무 말도 하지 마. 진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지금 나밖에 없는데 여기. 지금 거의 열두 시 다 돼가는데 술이나 마셔야지. 근데 뭐 인위적인 것 같다. 이렇게 두 병은 여기 넣고 한 병은 여기 넣고. 음, 집에 가겠다. 집에 가면은 몰래 나왔는데 들어가면 아침에 약간 아빠가 바보 같은 게, 엄마도 바보 같은 게, 아침에 새벽에 들어가면 옛날에 그런 적이 있어요. 일부러 술을 진탕 먹고 중간에 가면 그러니까 계속 진탕 먹고 아침에 들어갔어요. 했더니 그럼 아무 말 안 하시더라고요. 이럴 때일수록 어 이럴 때일수록 늦게 들어가야 돼요. 오늘 이거 한 음, 다섯 개 재볼게요. 또 오니까 못하겠네요. <laughs>
아니 그 저한테 분명히 소주 한 병이라고 하셨는데 아까 저랑 좀 많이 드셨는데도 지금 얼굴이 하나도 안 변하고 잘 드시는 것 같은데요?
이게 아마 내일의 기억은 없을 거예요. 제 기억은. 제가 번호를 알지만 번호를 딸 수도 있어요.
아니 근데 전혀 진짜 취하는 것 같지 않은데요, 술차님?
<laughs> 제가 얼굴이 약간 까매가지고 티가 아예 안 나요.
아, 그래요?
음, 약간 이게, 예, 약간 이게 발그레 이렇게 했으면은 좋았을 텐데.
잘 드시는 것 같은데 일부러 이게 숨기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제가 어제 그 지인들 만났는데 술차님 제가 나이를 얘기하니까 깜짝 놀라더라고요. 엄청 동안이라고.
그런가요?
아, 어, 항마력이. <laughs> 어떤 비결이 뭘까요?
비결은 생각이 없으면 돼요. 약간 진짜 그냥 사실 타고난 거지만 <laughs> 라이팅이 좋으세요?
음, 저는 갈, 갈 데가 없어요.
<laughs> 뼈를 갈 데가 없어요?
어떻게 해요?
뼈를 묻으셔야겠네.
오랜만에 이틀 만에 나오셨는데 어떠세요? 한 번씩 나오니까 집에만 계시다가 아무 생각이 없으시군요.
여전, <laughs> 여전히 세상은 잘 돌아가고 있구나.
제가 저기 아직 업로드 되진 않았지만 완성 제가 나왔던 컨텐츠를 보니까 제 자신을 보니까 너무 슬프더라고요.
아,
<laughs> 대답을 안 해주셔가지고.
왜요? 아, 제가?
예, 예.
대답을 안 했어요?
제가 이렇게 물어보면 그냥 우연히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어, 어, 어,
컨텐츠에도 그렇게 딱 적으셨던데 다 그렇게 프리하게 이렇게 하시는 건가요?
음.
그 컨텐츠 제작하실 때?
제가 인터뷰를 안 하려고 하는 이유가 진짜 인터뷰를 거의 안 했거든요. 많이 들어오긴 하는데 안 한 이유가 약간 무식한 것 티날까봐. <laughs> 대졸이긴 한데 대졸로 안 볼까봐.
예전에 보니까 서울신문에서 인터뷰를 하신 게 있더라고요.
예, 예.
유일하게. 그거는 어떻게 하시게 된 거예요?
그거는 제가 진짜 만 명도 안 됐을 거예요, 구독자가. 근데 저를 알아보신 거죠. 그분들의 그 약간 그 발굴하는 그 눈, 그게 뛰어나신 거죠. 저 같은 보석을 알아보신 거죠. <laughs> 힘드세요?
아니요, 아니요. 전혀 아니요.
<laughs>
아니, 저도 공감하니까. 예.
음, 그쵸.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거 같지 않겠습니까? 어, 힘드네요, 갑자기.
<laughs>
어. 그러면 보통 촬영을 하실 때는 뭐 하루에 하나? 아니면 뭐 이틀에 하나 이렇게 정해진 게 있나요?
촬영이요?
네. 그것도 이제 필 받는 대로.
근데 약간 <laughs> 약간 저는 그냥 막 하는 스타일이어서 약간 제가 약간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질문이네요. 약간 힘드네요. <laughs>
아니, 제가 그 콘텐츠를 보니까 이 저기 감각이라고 하죠.
음.
그 어떤 특정 콘텐츠를 뽑아내는 감각이 엄청 뛰어나신 것 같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제 십사만 구독자가 되, 됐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들은 뭐 그 전에 뭐 하신 적이 있으세요? 혹시 뭐 콘텐츠를 제작했거나 아니면 그런 비슷한 직업을 가졌거나.
뒤늦게 이제 그 적성을 발견한 게 아닐까.
감각은 타고난 거다.
예, 그런 것 같아요.
수고하십시오.
<laughs>
조금만 이따 다시 들어올게요.
네네네. 한 오 분, 십 분 있다 들어오셔도 돼요.
내가 무슨 말을 떠들었는지 모르겠네. 내가 진짜 와이티엔 안 했으면 안 했지. 너무 질문이 고차원적인 거 아니에요? 약간 못할 것 같아요. 미리 이미 주량이 초과돼가지고. 찹찹 구독 찹찹 좋아요 찹찹 구독 찹찹 좋아요.
저 상관없어요.
저희 다 찍으셔도 돼요. 안 찍으시네.
<laughs> 그림이 안 나와서.
아유, 씁쓸하다 진짜. 안 찍으시네.
<laughs> 얼굴은 빼고. <laughs>
씁쓸하다 진짜. 아유.